안녕하십니까. 2도어 뉴스입니다. 어울림 모터스가 미드십 스포츠카 아이코닉 2.0을 공개했습니다. 4,972만원, 340마력, 제로백 4초대의 성능을 갖춘 한정판 모델입니다. 20대 한정 선착순 계약. 어울림 모터스는 운전 실력이 뛰어난 고객을 위한 최적의 스포츠카라고 밝혔습니다. 국산 미드십 스포츠카의 도전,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2도어 뉴스였습니다.
스피라 보러 왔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스피라 계약하시러 오셨어요?
아, 계약은 나 했어 이미.
<laughs> 아, 진짜요?
구경하러.
나는 직진 라이프, 이 길은 내 길, 아벤타도르.
어!
오. 이건 지금 도로주행 테스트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 카울을 연습용 카울로 지금 바꿔놓은 거거든요.
테스트 주행.
네. 실제 양산되는 거는 이제 좀 더 얇고 그런 버전으로 될 거고요.
여기에 골프백 두 개 들어가는 거. 못 봤어. 지금은 안 열리겠지. 빵이 커. 사진상에 되게 작게 봤거든요.
타보셔도 됩니다. 이거 타보셔도 돼요.
나 아까 시동도 걸어봤어.
문 열어봐.
엔진 배기음 좋아.
아, 정말요? 오, 장난감 같아.
저거 임시, 아날로그는 임시. 디지털로 바뀔 거고,
어,
오,
저기는 안드로이드.
핸들은 이렇게 나와요?
저기 기본이고요.
아,
그냥 다 바꾸시면 되는 거죠. 악셀링 해보시면은 2500rpm 이상부터 이제 터보 부스트 터지거든요. 예, 예, 세게 밟아보셔도 돼요.
살짝 밟아봐도 되나요?
오,
이 뒤에서 이런 소리가 나면 좀 아무래도 좀 자극적이죠. 예.
오. 소리 좋은데?
딱 키 큰 사람도 탈 수 있겠다 그래도.
나중에 차고도 뭐 내릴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예. 근데 이거는 이제
<laughs> 맨날 차고부터 내리려고.
저희가 이게 지금 4만 킬로 정도 도로주행 했거든요.
예.
엄청 많이 하셨네.
예. 아니, 도로주행 하는데 이 밑에 자꾸 걸리고 그러니까 제가 올려놓은 거예요. 저희 이 차 가지고 되게 험하게 테스트 많이 했거든요.
아, 그럴 것 같네요.
예.
컬러도 선택하시는 거예요? 외장?
그럼요. 예. 저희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다 웬만한 거는 맞춤으로 해드려요.
커스텀으로 다 서비스 개념으로 가는 거야.
커스텀.
어, 원래 옛날 스피라?
옛날 스피라래요.
계약 완료. 미드십 스피라 차쟁이라면 응원해야 해. 계약 완료. 드디어 내 차. 이제부터 함께 어울림모터스 아이코닉 2.0 계약 완료. 차쟁이라면 기대해봐. 도전 정신 멈추지 않아. 응원하자 비난하지 말고. 스피라 후속 부활의 신호. 국산 슈퍼카 시작됐다. 탄소섬유 바디 가벼운 질주 트랙 위를 달려 자유를 느껴. 아이코닉 2.0 계약 완료. 차쟁이라면 기대해봐. 도전 정신 멈추지 않아. 응원하자 비난하지 말고.